그 분과 선거운동을 좀 그럼 같이 해볼 수 있냐? 아, <laughs> 이렇게 해도 되나? 잠깐만. <laughs> 이 얘기 해도 돼? 안녕하세요. 연꽃아래를 하고 있는 종로중구 당협의 신민주입니다. 네. 제가 노동당에 입당을 2014년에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아는 분이 선거에 나갔었어요. 그래서 저에게 선거운동을 같이 해보고 입당을 하는 게 어떻니? 라고 해서 아, 저는 당신 존경하기 때문에 선거운동 하겠지만 입당 같은 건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고 선거운동을 했었는데, 선거운동을 하다 보니까 노동당 당원분들 좀 많이 만나게 됐었는데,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되게 착하고 또 좋은 일을 하시고 강령 같은 것도 간단히 읽었었는데 나름 괜찮은 강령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입을 하게 됐어요. 선거운동하면서 가입하게 된 게 맞는 것 같아요. 네, 연꽃아래는 하미마을의 학살 이야기를 따가지고 만든 이름이고요. 이제 하미학살은 1964년에 한국군이 베트남에 파병이 된 다음 4년 후인 1968년 2월 23일로 기억을 하는데, 그날 하미마을에 학살이 있었어요. 한국군이 하미마을 사람들 다 학살을 한 건데, 이제 그 학살 사건으로 135명이 죽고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이제 고향에 있지 못하고 베트남 전역에 떠돌아다녀야 했었던 상황들이 있었는데, 이제 그로부터 한 몇십 년 지난 다음에 참전군인 단체에서 어쨌든 좀 역사를 회복하기 위한 시도의 일환이었다라고 생각이 좀 되는데, 하미 마을에 위령비를 지어주겠다라고 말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위령비를 이렇게 짓고 있는데, 위령비에는 이제 문구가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근데 거기 그 문구를 베트남 이 하미 마을의 어떤 마을 사람들이 누가 어떻게 죽고 이제 어린아이는 어떻게 죽었으며 우린 어떤 고통을 느꼈고 그리고 지금의 문제는 이런 문제다라는 것을 정말 자세하게 써버린 거예요. 그래서 그 하미학살 비문이 아직도 문구가 뭐였는지 남아있는데 그걸 읽어보시면 정말 잔인한 문구라는 걸 좀 아실 수 있는데, 그래서 이 문구가 하미의 위령비에 쓰여질 상황이 되니까 한국 사람들이 아, 외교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위령비를 안 지어주겠다라고 했었던 시기가 있었어요. 그랬을 때 이제 결국 합의가 된 거는 그 위령비의 문구를 그대로 냅두고 그 위에 연꽃 무늬에 그림을 그려가지고 그 문구를 덮어버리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연꽃 아래는 뭔가 이야기가 너무 길었는데, 이제 이 문구를 가려버린 연꽃 위에 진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찾아가야 되고 나아가야 될 곳은 이 연꽃 무늬 아래에 있는 그 잔혹한 문구들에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연꽃 아래로 나아가서 좀 진실을 찾고 이제 국가폭력의 피해자들과 함께 하자라는 의미로 연꽃 아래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어요.
일단 사실 연꽃아래가 만들어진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. 그 창립일이 5월 27일인데 그때가 1차 뭐 어떤 OT 날 이런 거였고, 그 이후로부터는 좀 세미나도 좀 주로 하고요. 아니면 뭐 캠페인 같은 것도 하고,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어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공간들을 같이 방문하기도 했었어요. 예를 들어 뭐 전쟁과 여성인권박물관 같은 것도 가기도 하고. 근데 좀 이러한 어떤 캠페인이나 어떤 방문 이런 거 말고 제일 크게 했었던 사업은 콘서트였고요, 역시. 근데 이 콘서트에서는 약간 연꽃 아래가 아무래도 한국군에 의한 베트남 민간인 학살 문제를 사회에 알리자라는 취지로 만들어졌지만 평화의 문제도 함께 다루는 어떤 프로젝트 그룹이기 때문에 이제 그 사드 배치 반대의 종합 상황실에 계시는 이제 강현욱 선생님하고 또 전쟁 없는 세상의 활동가 분이신 이용석 선생님, 그리고 뭐 한국군에 의한 베트남 민간인 학살 문제를 처음 알리신 분들을 모셔두고 토크 콘서트를 진행을 했었어요. 네. 그래서 뭐 좀 여담이지만 토크 콘서트 이름도 이매진 뭐 연꽃 아래 평화의 빛깔을 <laughs> 그리다라는 거창한 이름을 했었는데, 좀 연꽃 아래에 있는 모든 국가폭력의 피해자들과 함께 할 때만이 이제 평화의 빛깔을 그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전달하고 싶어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던 게 있었어요. 네, 그렇습니다. 네, 노동당원 여러분, 그 평화운동을 해보면서 좀 많이 깨달은 점인데요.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모르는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좀 사실 각자의 공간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나가는 일상적인 투쟁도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도, 사드에 대해서도, 양심적 병역거부에 대해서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각자의 공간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보자라는 것을 좀 제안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덧붙여 얘기하면 우리 정당이 또 이제 평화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준비해봤어요. 네. <laughs> 너무 웃기긴 하지만 신한은행 노동당, 네, 이렇게 여기 위에는 계좌번호이고요. 여기로 꼭 많은 후원을 부탁드리고요. 네. 그리고 이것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저희가 이제 연꽃 아래에서 진짜 당사자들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이번에 베트남에 좀 가볼 생각이 있어요. 그래서 좀 후원을 해주시면 평화기행을 갈 수 있는 돈을 모금해서 진짜 현장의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부탁드리고자 합니다. 네, 너무 후원을 바라는 이야기로 끝을 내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겁지만 이거 이외에도 할 수 있는 것들은 정말 많으니 같이 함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투쟁! <laughs>